안녕하십니까, 남궁아틀리에입니다. 또 오늘부터 작업할 차량입니다. 어, 이 차량 멤버십 케어를 진행할 차량인데, 어, 저희한테 입고된 가장 큰 첫 번째 목적은 본넷에 아무래도 그 스프링클러라든가 지하주차장에서의 어떤 녹물 그런 걸로 인해서 얼룩이 져서 일단은 내방을 하신 다음에 이제 멤버십 케어를 진행할 차량인데요. 어, 본넷은 전반적으로 폴리싱 작업, 광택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차량입니다. 어, 그리고 이 차량 뭐 타 업체에서 꾸준하게 관리를 했던 차량은 맞습니다. 어, 이천십육 년식에 대비, 음, 굉장히 좀 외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세련됐고, 물론 지금은 세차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어, 물론 외부적인 오염도 있고, 물론 세차 기간이 됐기 때문에, 어, 주기가 됐기 때문에 이제 세차도 해야 되고, 어, 그런 건데, 좀 간략하게 조금 스타일을 보여드릴까요? 음, 그래도 어디 크게 흠집 난 것도 없고, 어, 나름대로, 어, 케어는 좀 잘 돼 있던 차량 같은데, 엔진룸을 좀 보여드릴까요? 엔진룸을 좀 보여드리면, 어, 엔진룸은 아마 출고 후 단 한 번도 엔진룸 작업을 하지 않은 그러한 느낌입니다. 어, 오염도 굉장히 좀 많이 있고, 어, 먼지도 있고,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기름때, 구리스 뭐 이런 것들이 계속 고착화돼 있다 보니까 먼지로 인해서, 어, 세련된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엄청나죠. 그래서 엔진룸 작업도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, 어, 흡음재도 먼지가 지금 굉장히 뿌연 느낌이어서, 어, 이런 것도, 그리고, 어, 본넷 안쪽이 워터 스팟이라고 해서 물자국도 굉장히 좀 많이 있고, 예. 그리고 본넷을 좀 보여드리면, 예. 어, 어떠한 오염이 떨어져서 그게 고착화돼서 이제 자국이 남은 타입이고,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특수불빛에 비춰보면, 어, 수월이 상당합니다. 예. 어느 정도 느낌인지 아실 거라고 보여지고요. 어, 그래서 요 본넷은 지금 전반적으로 폴리싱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, 어, 앞 그릴도, 예. 그리고 인데크 부분도, 그리고 휠도 좀 보여드릴까요? 음, 휠도, 예, 전반적으로 어디 하나, 어, 녹슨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케어 주기가 돼서, 어, 조금 세련되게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, 휠 하우스 안쪽, 예, 오염은 조금 있습니다. 물론 최근에 이제 뭐 계속 비도 많이 오고, 어, 그런 영향도 있고, 어, 실내 쪽을 좀 보여드릴까요?
어, 매트는 상당히 오염이 많이 된 것 같고, 어, 예, 그리고 문틈 작업, 디테일 작업도 전혀 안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물자국도 많고, 예, 예. 송풍구, 송풍구 안쪽도 오염이 좀 상당하죠. 왜 그러냐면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, 어, 매트가 이렇게 지저분하게 되면 히터나 에어컨으로 인해서 이쪽에서 바람이 빨려 올라가거든요. 그러면 다시 송풍구 쪽으로 내뱉는 그런 타입이다 보니까, 어, 바람만 빨려 올라가는 게 아니라 먼지들도 빨려 올라가서 이 송풍구가 이렇게 심하게 오염이 되는 그런 구조이다 보니까, 어, 송풍구도 쾌적하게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, 예. 사실상 딱 보여지는 느낌으로는 굉장히 좀 유지관리가 참 잘 돼 있는 타입인데, 좀 디테일하게 세세하게 들여다 보이면, 어, 좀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어, 다른 차량에 비한다면, 음, 오염은 조금 더 심한 것 같은 느낌이고, 예. 주유구도, 예. 이게 늘 저희가 작업을 하지만, 어, 워터 스팟, 물자국 작업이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. 왜 그러냐면 물로 좀 잘 닦이지 않고, 어, 그런 거는 이 차적인 오염 또 그런 것들을 생각해서 작업을 하려면 굉장히 난해한 작업들이고 까다롭습니다. 여기는 트렁크인데 트렁크도, 예, 그러다 보니까 예, 이러한 곳까지도 좀 세련되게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, 예, 머플러, 디퓨저. 어, 그래서 전반적으로 스타일은 한 요 정도만. 하지만 swirl은 굉장히 많죠. 예. 어디를 딱 비춰봐도 전반적으로 스크래치는 굉장히 좀 많다는 거. 예. 하지만, 어, 전체 폴리싱 작업이 아니고, 어, 멤버쉽케어, 어, 디테일 작업으로 진행을 하고, 본넷만, 어, 폴리싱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것이라서, 어, 이 작업도 마찬가지로 한 다섯 시간에서 한 일곱 시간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고, 어, 집중해서 뭐 작업을 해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, 어, before after, after 영상으로 다시 촬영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드디어 제네시스 지 삼삼공 어, 멤버십 케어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. 마찬가지로 본넷 작업까지 어, 마무리가 됐고, 어, 사실상 본넷 작업까지 작업을 해보 보니까 어, 상당히 기존 차체들하고 좀 많이 어, 상반되어서 어, 이게 어떻게 보면 조금 균형감을 좀 많이 잃지 않을까. 물론 말씀도 드렸고 했지만 어, 지금 마찬가지로 어, 유리 글라스 쪽에도 굉장히 워터 스팟이 많고, 또 마찬가지로 차체에도 굉장히 스월감이 있는 그런 스크래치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, 저로서는 뭐 사실상 이러한 거는 만족스럽지 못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어, 전체적인 스타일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예. 뭐 본넷은 뭐 작업 영상이 있기 때문에 어, 특별하게 촬영을 하지 않고, 어, 지금도 보면 예, 많이 좀 스월감이 있어서, 그래서 본넷, 어, 엔진룸부터 좀 보여드릴까요? 어, 엔진룸을 좀 보여드리면 예, 마찬가지로 후드 안쪽까지 워터 스팟 자국을 다 작업을 하고, 어, 그리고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이 그 어떤 구리스 아니면 기름기 자국들이 고착화돼서 먼지와 어, 그런 것들도 다 케어를 해서 지금은 굉장히 좀 세련된 그런 느낌이라고 보여지고요. 어, 예. 이러한 굉장히 복잡한 기계 구조까지도 다 작업을 진행을 했고, 예. 저희가 이렇게 클로즈업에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디테일하게 작업을 했다는 것을 좀 의미하는 거고요. 예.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려운 작업, 예, 쉬운 작업이 아니고, 예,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, 엔진룸을 작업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 이런 커버들 아니면 기계장치들을 깨끗하게 닦는 것도 중요하지만, 어, 근본적으로는 저 안쪽에 있는 라디에타, 라디에타를 어, 근본적으로 좀 어, 쾌적하게, 그래야만이 엔진의 어떤 소음이라든가 진동, 열로 인해서 어, 어떤 냉각 효과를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작업이기 때문에 어, 어떻게 보면 좀 기능성 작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어, 그런 다음에 어, 측면 휠, 휠도 브러쉬 작업, 어, 철분 작업 진행하고, 휠 안쪽, 하우스 안쪽까지도 다 작업을 진행을 하고, 예. 지금은 차체도 굉장히 좀 세련돼 있고요. 어, 하지만 약간 좀 많은 생활 스크래치들이 있다 보니까, 예. 어, 실내 쪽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내도 마찬가지로, 예, 매트도 다 어, 작업을 진행을 하고, 뭐 이거는 조금 어, 인테리어적으로 조금 줄을 잡아주면 좀 이쁜 그런 게 있어서 어, 작업을 진행을 했고, 마찬가지로 페달까지도 다 작업을 진행을 하고, 그리고 송풍구 안에도, 예, 다 작업을 진행을 하고, 예, 그리고 인테리어 제품에 들어가는 제품으로 또 한 번씩 작업을 진행을 하고 해서 지금은 굉장히 좀 산뜻하고 세련된 그런 느낌이라고 보여지고요. 마찬가지로 디테일 작업, 음, 다 워터 스팟 자국, 어떤 기름기, 먼지, 오염들을 다 케어를 하고, 이 문틈에 들어가는 제품, 전용 제품이 따로 있기 때문에 어, 지금은 굉장히 좀 화사해졌습니다. 예.
하, 그리고 예. 그리고 이 전용 제품을 넣기 때문에 이러한 케이블, 어, 고무 호스까지도 좀 약간 좀 반짝거려지는 그런 느낌이고, 여기에 들어가는 제품도 따로 있지만 그 제품을 느, 느, 어, 도포가 되면 다음 케어 시까지는 충분하게 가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가 오던, 어, 먼지가 안 졌더라도 충분하게 다음 케어 때도 이러한 세련된 느낌으로 작업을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어, 그래서 작업을 진행을 한 거고요. 어, 마찬가지로 특히, 어, 실내에서는 이러한 레일들의 굉장히 많은, 어, 뭐 구리스라든가 또 여러 가지 오염물질, 또 이런 데에서는 청소하기가 좀 가장, 어, 놓치기 쉬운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. 마찬가지로, 어, 바닥 플로어 매트 쪽에 송풍구 이런 것까지도 다 작업을 진행을 해서 예, 저 안쪽까지도 세련되게 진행을 했습니다. 예. 후석 송풍구도 다 작업을 진행을 하고, 예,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유구, 주유구도 다 작업 진행하고, 어, 뒤쪽 휠하우스 안쪽까지도, 어, 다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. 예, 먼지, 여러 가지 나무 찌꺼기 이런 것들도 다 충분하게 작업을 진행을 하고, 음, 마찬가지로 머플러 팁, 디퓨저 다 작업을 진행을 해서, 그리고 또 트렁크 쪽이 원체 오염이 또 많이 있다 보니까, 어, 트렁크 매트도 다 작업을 진행을 하고, 안쪽 스페어 타이어 있는 부분까지도 예. 음. 전반적으로 뭐 스타일은 이 정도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뭐 굉장히, 어, 산뜻해졌고, 어, 세련돼졌습니다. 그만큼 멤버쉽케어, 어, 첫 작업, 저희가 왜 남궁 아틀리에서 멤버쉽케어 오로지 회원 중심의 작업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, 이러한 작업들은, 어, 누적된 오염을 단 몇 시간 만에 작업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. 마찬가지로 일반 고객님을 상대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, 그래서 오히려 회원 중심으로 작업을 해야만이 이러한, 어, 수준 높은 작업을 진행을 할 수 있고, 그만큼 더 책임감 있는 유지관리할 수 있는 그런 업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을 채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. 어, 또 마찬가지로 굉장히 <laughs> 어려운 작업 중에 하나였습니다. 어, 엔진룸도 그렇고, 어, 뭐 본넷도 그랬고, 어, 지금도 뭐 사실상은 어, 저 개인적으로는 전체 폴리싱 작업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, 여건이 그렇지 못해서 마찬가지로 이 차량 저희 남궁 아트에서 철저히 관리하겠습니다. 앞으로 세련된 작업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